멀리서 손님이 오셔가지고 계약을 해주셨는데요. 엄청나게 물건을 많이 주문하셨어요. 세상에, 유튜브를 보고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지인을 불러서 이렇게 주문을 하셨는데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넉넉한 주방용품 갑부주방 아울렛입니다. 오늘은 멀리서 손님이 오셔가지고 계약을 해주셨는데요. 엄청나게 물건을 많이 주문하셨어요. 그래서 또 급하다 그래가지고 또 빨리 맞춰야 되는 상황인데요. 지금 제 앞으로 보이는 포크하고 나이프, 숟가락, 젓가락 이걸 300세트씩 맞춰야 되는 상황이고, 나머지 냉장고부터 시작해가지고 튀김기 이것도 엄청나게 지금 주문하셨습니다. 세상에, 유튜브를 보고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지인을 불러서 이렇게 주문을 하셨는데요. 정말 전 세계적으로 <laughs> 뻗어나가는 것도 기분도 좋고, 또 이렇게 믿고 오셨으니까 최대한 잘 맞춰드리고 깨끗하고 좋은 상품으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잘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부터 포크 300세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은 태국 사장님께서 인덕션을 20개 주문을 하셨는데 태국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인덕션이 잘 되는지, 온도는 잘 내려가는지, 기타 기능은 잘 되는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기가 막히게 끓으네. 기가 막히게. 태국 사장님 잘 됩니다. 나머지도 다 테스트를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국에 나갈 물건을 포장해서 1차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1차 선적해서 보내고 다음에 2차로 또 보내드리는데요. 일단 그릇과 집게를 조금 위주로 보내드리고 또 2차로 다음에 보는 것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인덕션부터 포장을 해서 여기 보면 이렇게 번호를 다 매겨놨거든요. 그리고 이제 주소도 이렇게 해놨는데요. 이거를 다 붙여가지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태국 1차로 나갈 물건을 번호표랑 다 붙였고요. 야, 진짜 잘 가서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진짜 열심히 잘 붙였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간택기를 시작으로요. 1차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자, 간택기를 시작으로 이렇게 전따이 쭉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시면 튀김기가 있고, 이렇게 다시 전따이가 있고, 야끼바 생선구이기, 튀김기, 또 생선구이기 태국. 자, 이쪽으로 쭉 보시는 게 이제 그릇 종류라든지 부품 종류, 떡볶이판이라든지, 예, 압력밥솥, 자, 이거 접시, 진짜 접시가 엄청 많습니다. 진짜. 접시, 그리고 수저 젓가락 세트, 젓가락 세트 이렇게 작아 보이지만 몇백 개씩 들어있습니다 지금. 그 다음에 이쪽까지 가면 인덕션까지 쭉 있습니다. 잘 포장을 해드렸고요. 이제 저희가 하나 실어가지고 이제 목적지까지, 이제 해운이 있는 곳까지 실어다 드리는 것까지 저희가 할 일입니다. 오후에 잘 실어드려야 되는데 비가 올 것 같아가지고 걱정이긴 하지만 잘 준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국으로 가는 물건을 자, 순서대로 다 확인한 후에 싣고 있습니다. 네. 아, 자, 태국. 야, 진짜 짐을 한 채 어떻게 실지 보십시오. 태국으로 출발. <laughs> 빨리 가버리네. <laughs>